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카우터 저스티스 복싱입니다.
그러니까 저스티스입니다. 저는 저만의 이제 스카우터 같은 단어를 만들었어요. JT라는 단어인데 저티라고 불립니다. JT인데 1JT는 이제 저랑 동등한 실력이고요. 2JT는 이제 저의 두 명분의 실력을 가짐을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스파링 영상을 리뷰하고 상대 선수가 몇 JT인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같이 리뷰하고 스파링 하실 분은 저희 이제 뼈다귀님입니다. 복싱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시고 사실상 실력으로 봤을 때는 거의 프로 수준의 실력을 가지고 있죠. 뼈다귀님과 이렇게 길거리에서 한번 대결을 해서 전투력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둘이 진짜 싸우는 거야?
메스.
그게 뭔데? 스파링이랑 달라?
응.
땡땡땡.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제가 뼈다귀님이랑 결투를 끝냈습니다. 역시 프로를 또 준비하고 계시고 사실 복싱 경력이 거의 한 10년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이거는 제가 변명하는 게 아니고 하여튼 그래서 직접 한번 뼈다귀님의 전투력을 이걸로 한번 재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야 돼, 이게 소리가 안 나.
戦闘力たったの5か。ゴミめ。
네, 그래서 저희 뼈다귀님 전투력은 1JT입니다. 사실 풀 스파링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그런 건 어렵지만 저 나름대로 최대한 그런 기술 그리고 능력 그런 것들을 같이 운동하면서 저 나름대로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1JT로 전투력 측정됐습니다.
많이 나온 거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laughs>
진짜 1JT 맞아요. 진짜. 예. 그래서 1JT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뭐 이제 한 0.8 정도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는 좀 후하게 주신 거 아닌가.
예. <laughs> 네. 아, 아닙니다. 예. 그래서 잘 하셔서 유튜브도 잘 하시고 이제 이렇게 또 열정 있으신 분들 유튜버 분들 많아야 우리나라 복싱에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대형 유튜버들도 중요하지만 작은 것들이 하나 모여서 합쳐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뼈다귀 TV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유 없이 불어온 바람 그 서늘한 공기가 너무난 좋아. 우리 함께 걷는 이 거리 그 순간이 구름을 걷는 듯 좋아.